오늘은 블럭을 활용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이완의 동작들 혹은 강화의 동작들, 간단한 소품을 이용해서 몸의 반경을 조금 더 넓혀낼 수 있도록 하고, 무겁진 않지만 몸에 함께 하면서 나의 강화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동작들로 함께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을 꿇고 자리에 앉습니다. 블럭은 낮게 두거나 높게 두거나 나의 몸이 허락할 수 있는 반경에서 조금 더 강하게 하려면 높이를 높게 하시고, 불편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높이를 낮게 해서 몸에서 허락되는 범위 안에서 편안하게 사용합니다. 간격이나 넓이는 나의 신체의 폭에 따라서 조금 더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팔꿈치, 팔뚝 안쪽으로 올려놓을 수 있는 곳에 상체 힘을 빼서 이마를 바닥으로 툭, 손끝에 바닥, 손끝에 힘을 빼서 떨어뜨립니다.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높게 세워 올려서 조금 더 깊이 겨드랑이에 가깝도록 밀어넣고 이마를 바닥에 툭. 그대로 양손 합장을 하고 천장을 향해 들어 올려봅니다. 가능하시다면 합장한 손을 등 뒤에 가깝게 구부려내고, 더 가능하시다면 이마와 무릎을 가깝게 상, 고개를 턱을 당겨내듯이 이마를 먼저 바닥으로 풀어내고 손을 천천히 돌아와서 한 번 더 손끝에 힘을 빼고 릴렉스 후 툭 떨어뜨립니다. 이때 불편하시다면 블럭을 낮게 하거나 혹은 어깨 뒤쪽에 긴장감이 너무 강하다면 손을 뒤로 툭 떨궈내셔도 좋습니다.
상체 일으켜내서 양손으로 블럭 넓게 맞닿도록 붙잡고 앞을 향해 움켜쥐셔도 좋지만 가능하시다면 손바닥으로 블럭을 안쪽으로 밀어내듯이 손을 곧게 뻗어낸 상태로 손바닥 마주보도록 밀어냅니다. 밀어낸 상태 그대로 위를 향해 들어올립니다. 귀와 어깨가 가깝도록 손끝은 위로 뻗어내고 블럭을 놓치지 않도록 안으로 밀어냅니다. 이번엔 블럭을 감싸지듯이 잡고 머리 뒤로 블럭을 뒤통수로 가져갑니다. 손을 바꿔 잡아서 머리 뒤쪽으로 깍지를 끼듯이 블럭을 안쪽으로 감싸지듯 잡고 블럭을 뒤통수로 밀어냅니다. 깍지를 껴 잡으신다면 더 좋겠지만 어깨가 좀 불편하시다면 블럭 바깥쪽으로 손가락을 걸어 잡듯이 잡아서 반경을 넓혀냅니다. 그대로 정면 돌아와서 다시 블럭을 앞으로 위로 올렸다가 앞으로 정면으로 가지고 오고 부여잡은 손은 손바닥 펼쳐내서 다시 안쪽으로 밀어냅니다. 한 번 더 위로 들어 올리고 귀와 어깨 가깝게 손바닥을 강하게 밀어냅니다. 손바닥으로 맞닿게 밀어내는 힘 그대로 가슴 그대로 시선 정면에 둔 상태로 블럭이 떨어지지 않는 만큼만 뒤를 향해서 밀어냅니다. 팔꿈치가 구부러지거나 밀어내는 힘이 약해지면 블럭이 떨어집니다. 블럭이 떨어지지 않는 만큼 손바닥 밀어낼 수 있는 힘의 상태로 뒤를 향해서 그대로 앞을 향해 내려놓고 후, 손등을 툭 떨궈내고 고개까지 툭 떨궈냅니다.
어깨를 충분히 열어냈다면 등을 조여낼 수 있도록 블럭을 세워내서 허벅지 중간쯤에 우스트라의 행법에서 후굴에 집중하지 않고 등을 조여내는 데 집중합니다. 손끝이 뒤로 향하도록 블럭을 짚어내고 혹은 손바닥 전체로 내려놓고 등을 조여내고 고개를 넘기지 않습니다. 가능하시다면 무릎과 발을 가지런히 모아내시면 좋지만 불편하시다면 골반 넓이로 혹은 후굴이 불편하셔서 허리가 불편하시다면 손끝으로만 지지합니다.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리고 그대로 블럭 앞으로 양손 손목을 올려두고 툭 떨어뜨립니다. 블럭을 당겨와서 겨드랑이 안쪽 깊숙이 닿도록 놓고 한 번 더 툭 떨어뜨리고 합장해서 한 번 더 손끝 천장 혹은 손날이 뒤, 등 뒤에 가깝게 그대로 무릎을 조금 움직여내듯이 뒤꿈치를 세워내거나 혹은 발등바닥, 정수리를 바닥으로 무릎을 조금씩 움직여내셔도 좋습니다. 간격을 확보해서 겨드랑이 안쪽 견갑의 안쪽을 열어내듯이 움직여봅니다. 손을 먼저 풀어내고 발을 움직여내서 다시 이마를 바닥으로 후, 양손 등 뒤로 후. 상체를 일으키고 그대로 발 앞으로 뻗어내서 자리에 앉습니다.
양발 무릎 사이에 혹은 발날 사이에, 발날 사이에 블럭을 껴잡고 척추를 세워냅니다. 마찬가지 양손으로 손바닥 블럭을 밀어내듯이 발날 안쪽이 계속 블럭 안쪽을 조여내고 손바닥으로 조여냅니다. 그대로 위로 향해서 처음과 마찬가지로 블럭이 떨어지지 않는 만큼만 손을 위로, 그대로 앞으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블럭을 등 뒤에서 감싸지듯이 잡습니다. 바닥에 두고 가슴을 들어 올리고 이미 불편하시다면 이곳에 계셔도 됩니다. 감싸진 손 놓치지 않도록 위로 들어 올립니다. 바닥으로 내려놓고 그대로 앞으로 가져가서 한 번 더 손바닥으로 위로 들어 올리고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등 뒤로 감싸지듯 잡고 바닥으로 누르면서 가슴 조여내고 그대로 위로 들어 올리고 가슴에 힘이 풀리고 다리에 힘이 풀리면 발이 벌어집니다. 발날 안쪽을 계속 블록으로 조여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손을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내려놓고 블럭을 바닥에 두고 바닥에 둔 블럭을 견갑 안쪽 등 뒤에 닿도록 하고 그대로 눕습니다. 높게 세우셨을 때 불편하시다면 낮게 세워놓고 누우셔도 좋습니다. 가능하시다면 높게 견갑 사이, 견갑이 끝나는 부분의 견갑 사이에 두고 고개를 뒤로 손을 뻗어내고 팔꿈치를 구부리셔도 좋고 펼쳐낸 상태에서 움직여내면서 반경을 느껴보셔도 좋습니다. 릴렉스. 계속해서 발은 발날 안쪽으로 블럭을 부여잡듯이 유지합니다.
그대로 손을 내려서 팔꿈치 바닥으로 바닥 짚어내듯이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그대로 블럭을 허벅지 안쪽 혹은 무릎 안, 무릎에 가까운 허벅지 안쪽으로 붙여놓고 무릎을 가슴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손끝 뒤로 세워놓고 혹은 블럭을 놓고 손날로 블럭 안으로 조여내서 등을 조여냅니다. 팔꿈치는 구부리셔도 되지만 바깥쪽으로 너무 퍼지지 않도록 가슴 끌어올리고 무릎 사이에 블럭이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그대로 무릎 사이에 블럭이 떨어지지 않도록 무릎을 뻗어냅니다. 그대로 내려놓고 다시 블럭을 발과 발 사이에 끼워내고 한 번 더 손날로 블럭 안쪽을 조여잡듯이 하고 들어 올려서 뻗어냅니다. 반복의 횟수는 개인차에 막, 개인에 따라서 다 다르게 하고 블럭의 활용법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발날 안쪽으로 강하게 잡아내듯이 발을 뻗어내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팔꿈치 사이에 끼워내시면 더 좋지만 너무 불편하시기 때문에 손날로 손, 손을 너무 넓게 벌려서 등에 조여짐이 풀어지지 않도록만 간격을 조절합니다. 팔꿈치 조여내듯이 뻗어내고 내려 내려놓고 무릎 가슴 앞에 릴렉스 후 그대로 무릎을 꿇고 테이블 포즈로 고관절의 강화를 위해서 블럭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테이블 포즈에서 발을 움직여내면서 하복부와 고관절에 연결된 근육에 집중한다면 블럭을 사용해서 하체, 각도에 집중하고 움직임에 사용되는 근육만 움직여낼 수 있습니다. 최대한 높게 들어 올렸다가 가슴 앞으로 끌어당길 때도 블럭을 놓치지 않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down dog의 형태에서도 발을 움직여낼 때 고관절의 움직임에만 사용되는 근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블럭을 활용합니다. 반대쪽 끼워내서 발끝 당겨낸 상태로 잡아낸 상태 그대로 수축의 상태에서 움직임에 집중합니다. 마찬가지 down dog에서도 잡아낸 상태 그대로 수축의 상태를 유지하면서 움직임에 내려놓고 허벅지 안쪽에 블럭을 끼워내고 안으로 밀어냅니다. 블럭이 떨어지지 않도록 골반을 최대한 밀어냅니다. 가슴 앞에 확장을 하고 그대로 블럭이 떨어지지 않도록 우스트라사나까지 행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허리의 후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블럭을 안으로 조여지는 허벅지 안쪽의 힘에 집중합니다. 그대로 내려놓고 무릎 붙여내고 아기 자세로 혹은 이마 위에 블럭을 올려둡니다. 상체 일으켜서 자리에 눕습니다. 누우실 때 종전처럼 척추를 세워낸 상태, 그리고 머리를 블럭 위에 올려놓은 상태로 그대로 양발을 합족해서 두고 엉덩이 들썩 움직여내고 손등을 바닥으로 내려놓고 고관절의 조금 더 깊은 확장에 집중합니다. 가슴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조금 더 호흡을 길게 하고 늑간이 열려내면서 고관절의 편안함이 조금 더 수월하게 다가옵니다. 평소 골반의 굳어짐 때문에 불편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오랜 시간 머무를 수 있는 이 포즈를 권해드립니다. 단순히 블럭으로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머리 뒤에는 쿠션을 받쳐내거나 혹은 등 뒤에는 네모나지 않지만 높이가 있어서 딱딱하게 몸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떠한 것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그대로 무릎 세워내고 양손 바닥 짚어내서 엉덩이 들어 올리고 가슴까지 들어 올려서 블럭을 꺼내고 그대로 목 뒤를 바닥에 후. 발 사이에 무릎 사이에 블럭을 끼워 넣고 안으로 조여내듯 잡고 블럭을 꺼내서 뒤통수 바닥. 우스트라의 행법과 마찬가지로 간격을 조절해서 무릎을 안으로 조여내는 데 집중합니다. 가능하시다면 발 사이에도 발날 안쪽이 완전히 복숭아뼈로 블럭을 맞다, 맞잡듯이 알다 우르드바다누라의 간격을 조절하고 안으로 조여내는 집중됨을 느껴봅니다. 내려놓고 무릎 가슴 앞에 마찬가지 숲다 단다사나에서도 발날 안쪽에 부족하시다면, 불편하시다면 무릎 안쪽 혹은 허벅지 안쪽으로 최대한 안으로 붙잡듯이 밀어내는 힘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자연스럽게 블럭의 넓이 때문에 발이 벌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능하시다면 무릎 혹은 가능하시다면 발날 안쪽에 블럭을 붙잡고 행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대로 무릎을 가슴 앞에 끌어안아서 후. 블럭을 무릎 사이에 끼워 넣고 혹은 발 사이에 끼워 넣고 안으로 조여내는 힘에 집중하면서 하체를 움직여내면서 고관절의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블럭이라는 소품은 반경을 넓혀내는 데 사용되기도 하고 몸의 간격을 조절하고 안으로 조여내는 힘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다만 무리해서 각도를 높게 하시거나 누운 상태 혹은 어떠한 움직임의 상태에서 블럭을 움직이실 때는 조금 천천히 내 몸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